쯔위야, 같이 놀러 가지 않을래?
아, 나연 언니랑 모모랑 얼마 전에 네, 일본 놀러 갔었잖아요.
네, 내가 찍어줄게.
둘이. 그때 그때 얘기 좀 해주세요.
그때요?
네, 어떻게 놀았는지.
그때 그땐
아, 같이 나오자.
아니야, 빨리 둘이 얘기해봐.
어떻게 나오는지 안 보이잖아.
이렇게 나와, 이렇게.
어떻게 나오는데?
너 그대로, 네 실물 그대로 나와.
아, 그러면 뭐.
그때는 제가 모모네 집에 들어갔어요.
네, 저희 집에서 잤는데
그냥.
네.
유니버설도 같이 갔다 오고, 아, 제가 또 사진을 올려드리겠습니다.
네. 음.
그리고 신기한 게 제가 그 집에 삼 일 있으면서 거- 진짜 일본어만 썼어요.
네. 네.
그쵸?
응.
그래서 그 삼 일 동안
엄마, 저희 엄마, 아, 아빠랑 계속 일본어 하고
음. 음.
네.
음.
대화하고 저 없이도 많이 대화했어요.
맞아요.
나연.
그래서 삼 일 동안 일본어가 진짜 많이 늘었는데 한국 오자마자 줄었어요.
음.
왜?
<laughs>
신기 신기 신기하죠? <laughs> 저도 신기해요.
옆에서 옆에서 이 미소 뭐야?
또 쳐다봐. 나 또 쳐다봐. 나 또.
봐봐, 이거 언니가 이상해서 쳐다보는 거야.
아니야. 나 그 설명해.
아, 한번 보자.
아, 안 돼.
같이 찍자. 왜?
내가 찍어줄 거야.
왜?
너 그대로 나와, 네 얼굴.
무슨? 안 돼.
그냥 쳐다보는 건데.
더 예쁘게 찍어줘야지.
그렇게 제가 네?
쯔위는요?
아니 제가 제가 나연 언니 쳐다보는 짤 되게 많이 있대요.
쯔위는? 네. 네.
어떻게 쳐다보는데?
팬들이 전 전위해서 근데 저는 저렇게 쳐다보는 줄 몰랐어요.
음.
그냥 그냥 이렇게 쳐 말하는 거 쳐다보는.
그냥 이 사람, 이 사람 신기하다 생각, 어, 진짜 이런, 이런 표정으로 쳐다보는.
음, 이 사람 뭐냐?
나.
저기요, 저기요!
The best thing I ever did.